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예, 주님께서 팔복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처음 네 가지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하셨죠. 그 다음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고 하셨는데 요 네 가지 복은 다 우리 한 개인의 심령의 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복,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는 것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 향한 우리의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한 개인의 개인이 우리 가난하고 애통하고 의로 충만하면 이제 그것을 가지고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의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려면요, 먼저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큰 긍휼을 입었는지를 체험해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빛 가운데 나의 참모습, 나의 그 진짜 모습을 보면 내가 얼마나 크고 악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내 속에 추악한 것들이 많은지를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나기 전에 의인 중에 의인이었죠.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아주 율법에 아주 철두철미한 사람들이죠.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배워왔고 율법을 따라 온전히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자기는 율법에 따라서 율법의 의로 따지면 흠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백십삼 가지가 되는 율법을 전부 다 평생 지켜왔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찬란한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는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율법적으로는 행위적으로는 의가 가득했지만 그의 내면을 주님께서 빛을 비춰주니까 그 안에 얼마나 악한 것이 많이 있는지를 그는 깨닫고 그냥 죄인이 아니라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러니까 죄인 중에 내가 최고로 악한 죄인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신 주님, 그리고 영생을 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그 큰 은혜와 자비를 체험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용서와 긍휼을 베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긍휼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의 그 생각, 그 사람의 상황을 깊이 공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내 생각으로 내 입장에서 상대방을 보고 쉽게 판단하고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하지만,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이 이럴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과 그 마음과 그 모든 자라온 배경을 공감해주고 이해해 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이해해 주시고 내 생각을 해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셨는지 그것을 체험했을 때 가장 크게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저도 주님 만나기 전에는 뭐 내 친구들, 내 이웃에 대한 관심조차 없었어요. 그저 저는 뭐 어렸을 때 운동을 많이 했어요. 뭐 무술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화랑도도 배우고 유도도 배우고 태권도도 배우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내가 사람 친구들하고 뭐 이렇게 다투기나 하면 싸워서 이겨주고 패주고 막 그리고 막 기뻐하고 좋아했던 그런 끔찍한 사람이었는데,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알고 난부터는 달라졌어요. 예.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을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어 제 학교 다닐 때 보면 왜 약간 떨어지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왕따 당하고 무시당하고, 근데 그런 친구들의 친구가 되어줬어요. 예. 아무도 어울리려고 하지 않는 그 사람, 그 친구들에게 제가 먼저 다가가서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했어요. 우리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늘 그 얘기 하셨어요. 너보다 나은 사람이 친구가 되라. 너보다 훨씬 뛰어난 애들이랑 사겨라. 늘 그 말씀하셨어요. 근데 전 어린 마음에도 그 말이 너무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면 그 친구는 자기보다 못난 애를 사귀는 게 되잖아요. 그잖아요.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내가 사귀면 그 사람은 자기보다 못난 사람을 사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난 그게 싫었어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그래요, 좀 어려운 친구들, 가난한 친구들, 그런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도와줬어요. 그래서 뭐 내 옷도 나눠주고, 우리 그 우리 주일날 요즘 아파서 못 나온 우리 전병아 우리 셰프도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 제가 늘 먹을 걸 나눠주고 도시락 나눠주고.
어, 내 용돈을 나눠주고, 그래서 그 어렸을 때 그 많이 도왔어요. 제가 그 삼십오 년 전에 대학생 때 전국 그 서해안 쪽을 이렇게 쭉 이렇게 우리 아산도 서해안 쪽이죠. 서해안 쪽을 쭉 돌면서 어, 인형극을 하면서 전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옛날에는 핸드폰도 없고 뭐 케이블 티비도 없고 했던 시절이라 아이들이 뭐 볼만한 게 없었어요. 근데 그 인형극을 하면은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왜냐하면 평생 처음 보는 거니까요. 그래서 인형극을 제가 되게 잘했어요. 그래서 혼자서 조그만 이런 무대 뒤에서 손에 인형 다섯 개를 끼고 다섯 명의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혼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야 한다. 뒤에서 저 혼자 나오면 인형이 이제 다섯 개가 등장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조금만 막 광고해도 그냥 샌드위치맨으로 뭐 인형극 공연해가지고 이렇게 그 도시, 조그만 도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요, 애들이 뭐 수백 명이 와요. 그래서 저 대천 어딘가 그, 그 도시에서 그렇게 광고를 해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모였는데 한 삼백 명 정도가 모인 것 같아요. 엄청나게 모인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인형극 공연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힘들었죠. 예, 다섯 명의 목소리를 따로따로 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공연이 끝나고 애들 다 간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웬 여자애가 동생 세 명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인형극 언제 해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애가 그러니까 시간을 잘못 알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백 명 공연을 끝냈는데 제가 얼마나 힘들어요. 그걸 겨우 네 명이 왔는데 어떻게 걔네를 놓고 또 해요. 그래서 야, 니네가 시간 잘못 알고 왔다. 어, 다음에 한번 와라. 그러고 돌려보내려고 하는데, 아, 그 아이들 얼굴을 보는데 눈을 보는데 도저히 그냥 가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애들이 그 시골에서, 예? 그 보나마나 먼 데서 동생 손 붙잡고 왔을 텐데 걔네들이 너무 안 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방금 공연 끝내는 사람이 또 했어요. 그 겨우 네 명 앉혀놓고 삼백 명 놓고 했던 사람이, 아, 그런데 애들이 참 잘 듣는 거예요. 예. 그 삼백 명일 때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집중도 안 되고 좀 어수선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네 명 앉혀놓고 막 하는데 끝나고 보니까 어디서 왔는지 열두 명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진지하게 잘 듣는지, 그게 거지 나사로와 부자 얘기거든요. 그래서 진지하게 듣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너희들 우리 다 예수님 믿고 착한 어린이 되자. 그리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자. 그랬더니 다 예수님 믿겠다는 거예요, 걔네들이. 그 삼백 명일 때는 그거 자체를 못했어요. 하도 그냥 시끄럽고 난리가 나가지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예수님을 잘 영접하고 예수님 믿겠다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런지 긍휼히 여겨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많은 긍휼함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나이 오십에 동화 작가가 됐어요. 여러분, 그 나이 많은 사람이 동화 작가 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창작 동화를 쓰기 시작했고 많은 그림책, 동화책을 쓰게 됐어요. 그리고 날마다 말씀으로 자라나는 그 어린아이, 그, 그 크리스찬 가정에서 어린아이들이 잠자리에 그 성경을, 성경 이야기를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책을 썼어요. 예, 그림은 우리 집사람이 같이 그리고. 그런데요, 그게 만 권이 지금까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인터넷 날마다 말씀으로 자라 여러분 네이버에서 치시면 엄청나게 많은 피드백이 있어요. 그 독후감이. 그래서 막 읽어주면서 엄마도 울었다고 그러고 아이들도 막 울었다고 그러고. 제가 저기 얼마 전에 대전에 집회 갔는데 거기 웬 젊은 여집사가 목사님, 목사님 책 그걸 보고 우리 매일같이 가정예배 드린다고. 그리고 어느 날 바빠서 자기가 안 드리려고 하면 우리 애가 와가지고 그 책 가지고 와서 왜 예배 안 드리냐고 우리 저 예배 드리자고 그런다는 거예요. 애가 먼저. 그래서 제가 삼십여 년 동안 사역을 했는데 저는 가장 보람 있고 가장 큰 사역이 바로 날마다 말씀 자유를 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만 명의 아이들이 매일 밤마다 그 성경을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기도하며 잠드니까요. 이것이 저는 그때 그 아이들을 제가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요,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는 가질 수 없어요. 우리 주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우리는 드디어 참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주님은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영혼에 대해서 긍휼히 여긴다면 그것은 우리 속에 주어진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긍휼히 여긴다면 그것은 내 안에 주님이 와 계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없는 세상에는 긍휼이 없어요. 사람들이 좀 불쌍히 여기는 것 같지만 그건 표면적이고 그, 그들의 그 악인의 긍휼은, 세상 사람들의 긍휼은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예. 잠언 십이 장 십 절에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라고 그랬어요. 잔인. 그러니까 악인의 긍휼은 그 잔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사람들을 끔찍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주님이 생명이 없는 사람들의 긍휼이나 동정은 그 자신이 포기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긍휼이나 동정을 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오히려 잔인하게 해치게 돼요. 그래서 서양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동정은 최대 모욕이다. 그래서 내가 동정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으면 아주 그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의 그 긍휼이라는 것은요, 사람들을 돕지 않아요. 도리어 해예요.
여러분, 그 세계 최대 부자 빌 게이츠가 빌 게이츠 재단을 세웠어요. 그래서 걷다가 얼마나 돈을 기부했냐면 자그마치 팔조 오천억을 기부했어요. 어마어마하잖아요. 팔조를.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아프리카의 사람들을 특별히 불쌍히 여겼어요. 그, 그 에이즈에 걸리고, 그 다음에 그 말라리아에 걸리고, 막 이런 사람들, 결핵에 걸리는 사람들, 요 세 가지 질병, 요 세 가지 질병에 걸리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가지고 팔조 오천억을 그 아프리카 그 병원에 투자해서 그 병원들을 세웠어요. 그 이 병원들은 전문적으로 에이즈하고 말라리아하고 결핵을 치료하는 병원이에요. 그래서 빌 게이츠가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이 사람들을 정말 도왔을까요? 네. 아니에요. 그 뉴욕 타임즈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여러 가지 기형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일단은 이 빌 게이츠가 세운 그 병원은 다른 병원보다 의사나 간호사의 월급을 두 배 이상 줘요. 그러면 의사나 간호사들, 뛰어난 의사나 간호사들이 어디로 가려고 하겠어요? 다 이 에이즈 병원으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병원에서는 제대로 된 의사나 간호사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이 에이즈 약값, 뭐 말라리아 이거 약을 공짜로 주긴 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아프리카 사람들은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 약을 먹으면 토한대요. 네. 굶어가지고. 그리고 병원에 올 차비도 없고. 그래서 어떤 그, 그 여자가 있었는데, 그 레소토라는 나라의 니오바라는 여자가 있었는데, 이 여자가 에이즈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공짜로 치료를 받았는데, 이 여자가 애를 낳는데 그 무슨 병에 걸려 위급 상황에 걸려가지고 인공호흡을 해야 되는데 산소호흡기, 그 사만 원짜리 산소호흡기가 없어서 아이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계은행에서 보고를 하는데, 아프리카 출산 환경은 십 년 전보다 훨씬 더 나빠졌다. 그때가 언제부터 그렇게 나빠졌느냐? 에이즈 치료가 보편화된 시점부터 악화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 게이츠가 불쌍해가지고 이렇게 도와주려고 했지만 오히려 전체 아프리카의 의료 환경은 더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의사가 더 없어지고 제대로 된 아주 기초적인 약품이 없어가지고 수많은 아이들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긍휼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오히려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긍휼, 우리 주님 긍휼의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주님의 그 사랑을 제대로 베풀어야 되는 겁니다. 제대로 사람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긍휼은 주님의 심장이기 때문에 긍휼 자체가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는 최대의 보상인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내 심장이 그렇게 따뜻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심장을 가졌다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우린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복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이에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같았단 말이죠. 가장 거룩하고 가장 아름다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짐으로 우리 주님의 형상이 파괴됐죠. 예, 우리의 심령이 파괴됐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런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타락하면서 만물보다 가장 부패한 것이 우리 심령이, 우리 마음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중국에서 그 분유 사건 들어보셨죠? 그 아이들 먹는 분유에 그 단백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 공업용 멜라닌 화학 그 정말 물질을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죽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신장 결석에 걸리고 아이들이 병에 걸렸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막 중국 정부에서 막 그런 사람들 다 잡아다가 사형시키고 그랬는데 아직도 만든대요. 그래서 그 중국 사람들이 그 홍콩이라는 데 가가지고 그 외국산 그 분유를 그렇게 많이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그 돈 몇 푼 벌겠다고 그 아이들 먹는 음식에다가 그런 끔찍한 화학물질을 섞는다는 게 정말 좀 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부패된 거예요. 예. 우리 심령이 부패되니까 환경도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우리 자연이 파괴되고, 그래서 결국 우리는 그 자연 파괴 때문에 또 인간이 또 파멸당하게 되고. 여러분, 그 어떤 분이 그 제가 아주 오래전 간증을 들었는데 이렇게 죽어서 이제 천국을 갔는데 천국을 막 이렇게 구경시켜주고 그 주님이 그러시더래요. 근데 넌 아직 때가 안 됐으니까 좀 더 살고 오너라. 그러면서 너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자기가 병실에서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그 시트를 얼굴에 가리고 옆에 유가족도 막 울고 있고 막 그 의사 저 간호사가 서 있더래요. 근데 그 장면을 보는데 너무너무 더럽더래요. 그 벽도 더럽고 그 하얀 가운을 입은 그 의사들의 그 가운도 너무 더럽고 온갖 오물이 막 터덕터덕 붙어 있더래요. 그냥 온 병실이 그냥 너무너무 더럽고 끔찍한 오물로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나마 약간 희미한 게 자기가 그 저 링게르 맞았던 그 증류수, 그 링겔물이 조금 뿌요하면서 뿌면서 그게 좀 하얗더라는 거예요. 이런 그 링겔 맞는 그, 그, 그 물은 그 물을 끓여가지고 그 증류수를 그 식혀가지고 만든 물이기 때문에 가장 그 무균 상태의 깨끗한 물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그걸 보면서 아이고 너무 더럽네요 주님, 전 더러워서 가기 싫어요. 그냥 천국에 있을래요. 천국에 있을래요 하면서 소리치면서 깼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잃어버린 우리 인간의 심령은 너무나도 부패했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우리의 환경도 그만큼 타락하고 부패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이렇게 어둡고 죄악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악한 영들이 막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은 더 악해지고 더 끔찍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그 막 어린아이들 납치해가지고 막 뭔가 못된 일 시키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리고 막 죽이고. 여러분, 전 세계에서요, 그 노동, 그 특히 이제 파키스탄이나 이런 데는 그 양탄자를 짜는데 이렇게 사람 손으로 짜는데요. 근데 이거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게 구멍이 너무 작아가지고 어른 손으로는 그걸 못 짠대요. 그래서 애기들, 그 막 열 살 이하의 아이들을 시키다가 뭐 사오고 잡아다가 그걸 이렇게 이렇게 꼬매는데 그 애기 손으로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노동 착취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애들 밥도 제대로 안 주고 그런 아이들이, 여러분, 그런 노동 착취에 시달리는 아이들이 전 세계적으로 일억이 넘는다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탈출해가지고 그, 그 양탄자 만드는 그 실상을 고발했는데, 여러분, 그 아이 그 자전거 타고 가다가 누가 그 아이를 죽였어요. 누가 죽였는지 우리는 정확히 모르지만 많은 기관에서 얘기해요. 그 양탄자 그 사업주들이 아마 아마 죽였을 거라고. 아니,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요 절대로 그런 생각을 못 품어요. 그런 어린아이들을 잡아다가 그런 노동 착취를 하고 그 아이들을 죽인다? 인간은 그런 생각 못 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온 그 악한 영이 그런 끔찍한 살인의 마음을, 그 끔찍한 증오의 마음을 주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사람 마음에는요 엄청나게 많은 악한 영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그 거라사 강인에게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님이 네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그러죠. 그 군대가 헬라어로 레기온인데 그 로마의 그, 그 사단 여단 병력이에요. 그러니까 레기온이라고 하면 약 육천 명의 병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육천 명의 악한 영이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들이, 그 귀신들이 어, 우리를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주님이 허락하니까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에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 속에 이렇게 악한 영들이 가득한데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그냥 막 쉽게 혈기내고 화내는 사람, 자기 성격이 욱하는 성격이라 그냥 생각해버려요. 예. 늘 우울하고 어두운 사람, 그냥 자기가 좀 우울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예.
늘 염려하고 걱정하고 짜증내고 쉽게 원망하고 근심하는 사람들, 그냥 자기 성격, 나름 성격이라고 생각해요. 그들이 그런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서 그런 끔찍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살다가 그냥 그 귀신과 동행하면서 살다 죽는 거예요. 이들은 자기의 그 본 모습을 보지 못하니까 그 악한 거에 대한, 그 죄에 대한 증오심이 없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빛을 받아서 내 속에 이렇게 어둠이 가득하거나 이렇게 끔찍한 게 가득하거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것들을 미워하고 증오해야 그것들이 떠나가는데, 우리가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죠. 예. 그 미성년자 그 성착취하는 사람들 보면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미성년자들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나라 법은 굉장히 강하죠. 미성년자 그 성착취물을 소유만 해도 보기만 해도 처벌을 받아요. 그런데도 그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우리 그 심령의 내면의 모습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거룩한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지만 우리는 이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 어둠의 영들을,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것을 쫓아내지 않으면 우리는 늘 어둠 속에 사로잡혀서 그 죄를 질 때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이코패스들 보면요, 그 사람들은 사람 이렇게 잡아다가 죽이면서, 우리 보통 사람은 사람을 때리면 마음이 안 좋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반대예요. 사람을 때리고 막 칼로 베고 막 이럴 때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해가 안 가죠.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는 게 이 사람들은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그런 일을 하는 거죠. 여러분, 악한 영에 사로잡히면요, 죄 지을 때가 제일 행복한 거예요. 도박하는 사람들 도박할 때 제일 행복하고, 술 취하는 알코올 중독자들 술 먹을 때 제일 행복한 것처럼요. 우리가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요, 우리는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왜? 괴로우니까. 악한 생각을 하고 남에 대해서 증오를 하고 막 죄를 생각하면, 죄를 지면 너무 아픈 거예요. 예. 음란한 얘기를 들으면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히 부르짖어서 우리 영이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간절히 부르짖어서 우리의 내면의 모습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그 독수리, 그 날카롭고 무서운 그 죽은 시체를 사랑하는 그 독수리의 영이 떠나가고 평화의 거룩한 비둘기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향하는 길은 문자 그대로 천로역정이에요. 천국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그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에요. 거기에는 많은 전쟁이 있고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좁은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주님의 천국을 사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임하셔서 그 눈을 열어주실 거예요. 얻는 자, 그 놀라운 주의 은혜를 얻는 자는, 주의 놀라운 그 거룩함을 얻는 자는 참으로 이 땅에서 가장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차갑고 냉랭한 이, 시제, 이 세대 속에서 우리 주님의 심장을 소유하여 긍휼히 여기고 우리 심령이 맑아지고 청결해질 때 우리 주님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 시원한 바람 속에서 주님의 입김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저 푸른 저 하늘 속에서 태양빛 속에서 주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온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직 우리 마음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할 때 우리 눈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로 충만할 때 사람들 속에 있는 그 안타까움을 보게 되고 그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세상의 헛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헛된 정욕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직 거룩한 성령의 은혜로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얼마나 차갑고 냉랭하고 딱딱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녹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힘들고 어렵고 병든 자들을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우리가 그렇게 긍휼히 여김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더 크고, 더 크고 놀라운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청결케 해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여 우리 거룩하신 주님을 뵙게 하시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